노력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네네.
자영업 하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 놀고 못 먹고 살아요.
네네네.
근데 일은 하지만 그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면서 내가 했던 거를 다른 쪽으로라도 변화를 일으키면서 그게 사업성으로 번창하는 운이에요.
네네네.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제가 63세 되신 우리 소띠분들 하반기 운세 여쭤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네.
63세 소띠분들 하반기 운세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좀 어떤 인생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 걸로 보이시나요?
네. 우리 소띠 신축생 여러분, 정말 63세까지 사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네. 네.
평생 일만 하셨겠죠?
아, 열심히 살아오셨나요? 우리 소띠분들도?
네. 평생 달리기 아니라고 애쓰셨어요. <laughs> 달리기.
음, 음,
낮밤으로 열심히 일하고 살고, 동서사방으로 그냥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네네.
너무 애쓰고.
음,
이게 인생에 살면서 신축생들이 지금 저 운이 와서 그렇지 그동안 손은 열심히 일해야 된단 말이 있잖아.
네네. <laughs> 그렇죠.
그러듯이 고생고생 이 손톱에 진짜 손톱이 제대로 있을란가 모르겠어. 다 달 정도.
아이고,
지문이 있을란가 모르겠다.
그 정도로요.
그만큼 열심히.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던 분들이 계신가.
이렇게 표현하면 알아듣겠지?
음,
이 손톱이 달 정도.
아유,
지문이 달 정도.
음,
열심히 고생고생 많이 하고 힘이 없어.
음.
힘이 없이 열심히 살았어 진짜.
그럼 그렇게 열심히 살아오신 게 어떻게 보면 뭐 좀 누구를 책임져야 된다거나 그런 이유도 있었을까요? 살아오시면서?
왜 이 사람들은 형제가 있어도 다 자기 몫은 없어. 내 목숨은 없고 마지 노릇 해야 되고 집안에서.
음, 가장 역할을 하셔야 되고.
그럼요. 마지 장녀 역할 해야 되고 그냥 굳은 일은 다 맡아서 해야 되고, 응?
음, 음, 음,
응, 집안에 다 이게 행사가 있으면 내가 누구든지 이 사람한테 먼저 물어보겠지. 응.
음,
네가 돈 쓰라고. <laughs> 굳은 일 와서 정리 좀 해라고.
음,
응. 착하다 보니까 거절을 못하네. 빚이 쌓여도 그거 가서 하네 그거를.
음.
응?
어떻게 보면은 정말 책임지고 가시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많이 인간관계에서 눈물도 흘리시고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이 있으신가 보네요.
응. 믿을 사람이 없지.
음,
이 소띠들이 사연이 많어.
진짜 그러시네요.
아니 사연이 많어.
음,
소띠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불쌍해.
음,
참 불쌍한 사람이 많아요. 연월 일시가 틀리니까 다 똑같지는 않지만 보편적으로 63세 신축생들이 좀 고력이 많습니다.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삭발도 해. 이를테면.
그 정도예요.
그럼 왜?
음,
이 세상이 너무 싫어서 삭발한 스님도 많아.
음, 네네네.
이런 그런 고력이 그 한마디면 알아들을라나? 눈물의 세월.
네네네.
한만원이 <laughs> 세상이라 그러지. 한만원이 세상.
네네네네.
고생 고생 많이 했고 남 챙기고 자기 몸은 뒷전이고 항상 남을 위해서 형제간을 위해서 내 가정이라면 가정을 남편을 위해서 내 뼈는 갈아서 깎아서 다 그렇게 봉사를 했다면 그 정도 내 뼈를 갈을 정도 얼마나 손톱이 다를 정도 일을 했으면 너무 착하다 보니까 묵묵하고 착하다 보니까 당하는 일이 많았겠지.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네요, 선생님.
고생하셨어요.
정말 이렇게 고생 많으셨던 우리 63세 소띠 분들이신데 이제는 선생님 좀 고생 그만하시고 이제 좀 편하게 웃으셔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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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웃어야지.
이제 하반기에는 조금 괜찮아질까요?
응.
나아질까요?
63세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좋아요.
네네.
운도 있고 이동하는 운도 있고 변동 운도 있고 내가 뭐 문서도 하나 새롭게 장만할 운도 있고 운이 왕성하게 들어왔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예. 이제는 그동안 진짜 고생하고 허리가 휘질 정도 고생하셨으니까 이제부터는 운이 바뀌었어요.
네네네.
운이 바뀌었으니까 재미나게 사세요.
네네.
뭐든가 좀 편안하고 가정도 안택도 응?
네네네.
편안하고 윤택해지고 자손도 그렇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건 모든 것이 하나하나 메디가 이렇게 싹싹싹 풀려요.
네네네.
그래서 높낮이가 이제 이렇게 좀 확실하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
오.
그동안 아래에서 고생을 했다면 나를 알아주지 않았다면 이제는 나를 알아주는 그런 운기가 왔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확실하게 63세 운 들어왔어요. 화이팅 하세요 신축생들.
아, <laughs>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어우 좋죠.
그러면 이제는 좀 마음의 짐 좀 내려놓으실 수 있을까요? 하반기에는?
푹 내려놔야지. 이제는 푹 내려놓고 나이도 63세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는 정말 운도 들어왔고 이제는 무거운 짐을 좀 내려놓고 많은 거를 정말 많이 이렇게 응?
네네네.
받으면서 윤택을 많은 귀인들이 놀아서 이렇게 뺑 놀아서 나를 좀 역성드는 사람이 가령 나를 극한 사람이 10명이라면 이제 나를 역성드는 사람이 10명이야.
네네네. 네네네.
이를테면.
네네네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신축생들.
<laughs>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앞으로는 좋은 일만 많으세요. 그런 운으로 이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정말 어떻게 보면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런 말이 정말 맞는 거네요.
말씀 잘하셔.
<laughs>
멋져. 고생 끝에 낙이 오죠. 그런 우리 신축생들 그런 운입니다.
너무 좋네요. 네.
재미재미하고. 응.
진짜 그렇네요, 선생님.
그럼 낙이 오죠. 아, 손톱이 달 정도 일을 하고 그냥 허리가 구부러져서 엎어서 땅만 보고 살았다면 이제 하늘도 보고, 응.
네네네. 알겠습니다.
태양도 보고
그러면 그리고 우리 63세 이 나이대 분이면은 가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가정 내에서의 그런 운기도 좀 좋아질까요?
좋아지죠. 전체적으로 사업상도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왜냐면 노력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네네.
자영업 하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 놀고 못 먹고 살아요.
네네네.
근데 일은 하지만 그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면서 내가 했던 거를 다른 쪽으로라도 변화를 일으키면서 그게 사업성으로 번창하는 운이에요.
음. 네네네. 음. 음.
사업성도.
네네네.
자영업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을 거예요. 이 신축생들이.
아. 네네네네.
항상 부지런히 남한테 봉사해야 되는 운이니까.
음.
그렇지만 이제는 그게 열매로 맺어서 나한테 주머니에 쌓이고 창고에 쌓이고 금고에 쌓인다 그러잖아요.
네네.
적금 좀 하겠는데 이 동그라미.
네네. 어우, 좋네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63세 소띠분들 이 돈도 모이시고 정말 이제 주변의 안정도 찾으시고 어떻게 보면 이제는 고생 끝 행복 시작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행복 시작이죠. 그럼요, 행복 시작이죠.
음,
그 생일하고 이제 그게 조금씩 틀려서 그렇지, 그래도 보편적으로 올해는 신축생들 화이팅 해도 됩니다.
그럼요. 네네. 네. 아우.
화이팅하고 재밌게 달린 김에 더 달리는 운이에요.
아우, 네네네.
이게 달리면 힘이 또 탄력이 있어야 더 달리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탄력이 붙어요. 탄력이 붙어서 더 마라톤도 질주할 수 있고, 아, 내가 1등만 먹는 운이에요.
음. 아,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너무 용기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 좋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신축생분들 하반기에서 얘기를 나눠보았고 좀 더 궁금하거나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또 편하게 연락 한 통 주셔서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짱들입니다. 응. 전화 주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풀어드릴 테니까.
좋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신축생분들에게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시죠, 선생님.
네. 우리 63세 신축생 여러분, 그동안 고생하셨는데 63세 신축생들 정말 좋은 일만 나날이 번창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